일 회 충전 시 전기요금 천삼백삼십 원. 한 번 충전으로 일주일 무난히 다닐 수 있는 친환경 순수전기차 BMW i3가 출시됐습니다.
B M W i. Born electric.
BMW Korea는 이십사 일 서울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에서 순수전기차 i3를 공개했습니다. i3는 유럽에서 출시 석 달 만에 만 대가 넘게 팔리는 등 세계 시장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사전 예약 대수가 백 대를 넘겼고 유럽과 미국에서의 수요도 증가하고 있어 BMW 본사는 i3의 생산량을 증가하고 있습니다.
올해 우리가 가져올 수 있는 물량이 모두 이백오십 대로 제한돼 있습니다. 그중에 백 대는 이미 선약이 끝나 있는 상태입니다. 물량을 확보하는 것이 지금 관건입니다.
i3는 초경량 소재를 활용해 배터리로 인한 무게 부담을 줄였습니다. 성능은 최고 출력 백칠십 마력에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는데 칠 점 이 초가 걸릴 정도로 우수합니다. 무엇보다 일 회 충전 전기요금은 천삼백삼십 원으로 한 달 천오백 킬로미터를 주행할 경우 총 삼만 이천오백 원이 들 정도로 유지비가 저렴합니다. 여기에 배기가스 배출이 없을 뿐 아니라 차에 쓰이는 모든 제품과 차를 생산하는 과정까지도 친환경적입니다.
영업용 차량을 제외한 모든 내연기관 자가용의 평균 운행거리는 삼십오 킬로미터가 채 되지 않습니다. 이는 i3 기준으로 보았을 때 한 번의 충전으로 일주일을 무리 없이 충분하게 주행이 가능하신.
BMW i3의 출시 가격은 i3 룩스가 오천팔백만 원, i3 솔은 육천사백만 원, i3 비스가 육천구백만 원입니다. 올해까지는 정부와 일부 지자체의 지원으로 삼천오백만 원에서 사천오백만 원 전후반대로 조절될 전망입니다. BMW i3 출시는 혁신적이지만 최근 세월호 사고 실종자에 대한 아픔을 고려해 행사는 축소하고 참여자 모두 가슴에 노란 리본을 달기도 했습니다.
이번 사고로 인한 희생자 그리고 그 가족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애도를 표합니다.
천지TV 김미라입니다.